안녕하세요. 메이커 다은쌤입니다. 메이커 페어에서 전용으로 입을 다은쌤의 유니폼을 직접 만들어 보았는데요. 우선 청 자켓을 교대역 7호선 갈아타는 역 안에 있는 구제샵에서 12,000원을 주고 사왔습니다. 팔을 자른 다음에 자른 부분의 올을 일부러 풀어주었고요. 동대문 부자재 시장에서 사온 알파벳 와펜은 하나당 1,500원을 주고 사왔는데요. 집에서 직접 바느질을 했습니다. 먼저 가운데 K자를 바느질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알파벳 위치를 초크로 표시한 다음에 마저 바느질을 했습니다. 진짜 너무 오랜만에 바느질을 해서 제 손가락을 몇 번이나 찔렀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에 조끼의 앞면을 와펜과 배지로 어떻게 꾸밀지 조금 고민을 하다가 위치를 잡아주고 역시 바느질로 꼬맸는데요. 와펜 같은 경우에는 다리미로 가열해서 붙이는 와펜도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주머니가 있던 위치라 정확하게 고정하기 위해서 그냥 다 바느질로 했습니다. 그리고 메이커 페어를 돌면서 모았던 배지들을 쭈루룩 붙이고 나서 조끼를 완성했습니다. 조끼 앞면에 저 파란색 명찰은요, 제가 직접 고등학교 때 사용했던 명찰이고요. 그리고 이 한자로 된 다은 이름의 명찰은 2018 도쿄 메이커 페어에서 만든 명찰입니다. 다은쌤이 메이커 페어를 참여하기 시작한 2014년서부터 미국 메이커 페어를 참여한 16, 17, 18년도 와펜이랑 그리고 뒷면에는 메이키 LED까지 지금까지 다은쌤이 만든 조끼를 자랑해 보았습니다. 끝!